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그 마흔다섯 번째 어떻게 실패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측이 불가능할 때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될 거라고 믿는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현상 유지는 곧 퇴보를 의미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성공 속에서 실패를 하십시오. 셋째, 변화의 가능성을 충분히 즐기십시오. 이를 통해 분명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만 확고하게 지켜나가십시오. 미래는 항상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예측이 불가능할 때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잘 될 거라고 믿는 수밖에는 달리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의 결과가 실패로 돌아갈 수도 있고 성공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왕 성공할 것이라는 강한 믿음 속에서 실패하는 것과 실패할 것이라는 예감 속에서 실패하는 것 차이는 엄청나게 크다고 할 것입니다. 실패할 것이라는 예감이 적중되는 순간 우리는 잃는 것이 큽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에 대한 확고한 믿음 속에서 실패할 경우에 우리는 실의에 빠지기보다는 무엇을 잘못했는지, 무엇을 고쳐야 할지 개선책을 강구하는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실패의 예감 속에서 실패하면 우리는 목표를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루기 쉬운 목표에 초점을 맞추면 잠재력을 온전하게 펼칠 수가 없습니다. 성장이 아니라 유지 방안을 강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되면은 우리 모두가 주지하는 바와 같이 현상 유지는 곧 퇴보를 의미하게 되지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하더라도 성공 속에서 실패를 합니다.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라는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동시에 어떻게 실패할 것인가 라는 질문도 중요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인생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평범한 현상입니다. 우리가 집착해야 될 것은 방식입니다. 성공하는 방식과 실패하는 방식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반성이 있으면 우리는 쉽게 실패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은 당연한 얘기입니다. 성공하겠다고 시작했으니까요. 변화의 가능성을 충분히 즐기십시오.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일을 통해 분명 성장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만 지켜나가시면 됩니다. 불길한 예감이 끊임없이 맞아떨어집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인간이 아니고 신입니다. 신. 그렇다고 그러면은 굳이 불길한 예감을 끊임없이 할 게 아니라 성공의 예감을 계속 진행해서 그 믿음 속에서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다시 용기를 가지고 일어서서 확고한 믿음 속에서 성공을 해 나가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패할 것인가 라는 물음도 성공을 위한 교두보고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워크힐에서 한강 쪽을 바라보고 해돋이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멋있는 장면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이모작코치 이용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